안녕하십니까, 즐비입니다. 최근에 국내 온라인 판매 사이트 스카이 땡땡이라는 곳에서 많은 우리나라 국적기를 모시고 오고 있죠. 저는 국내 메이저 항공사만 구매하는 편인데요. 그중 항상 인기가 많고 순식간에 절판되어 없어지는 에이 삼팔공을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우선 대한항공의 표지 박스를 보면 여러 나무들과 한옥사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 대한항공의 표지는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기와집이나 나무를 많이 넣습니다. 이 뒷면도 마찬가지로 햇살이 쫙 비치는 아름다운 한옥을 넣었죠. 어, 이렇게 대한항공은 대부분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표지를 사용하는 반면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상징은 오방색을 표지에 넣었는데 색상이 그냥 화려하죠. 그냥 봐도 이쁘잖아요. 세계에 팔리는 모형이기 때문에 상징적인 모습만으로 보면 대한항공에 손들어주겠지만 앞만 봐도 표지를 대충 만들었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아시아나항공의 표지에 손을 들어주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두 개를 비교했을 때 아무리 봐도 어... 네, <laughs> 두말을 안 할게요. 아, 제가 말씀을 드린 거 깜빡했는데요. 표지는 피닉스 회사만 그런 겁니다. 이 회사의 다른 기종의 비행기 표지 박스를 봐도 한옥이죠. 이렇게 보잉 칠사칠 구의 표지 모습도 앞면에 이렇게 기와를 표지를 선택을 해놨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뒷면을 봐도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아, 이거 어떤 문화재인데 문화재 이름을 설명을 못 드리겠네요. 남대문도 있었어요. 어떤 기체는. 우선 에이 삼팔공의 일 대 사백 스케일을 크기를 알려드릴게요. 길이 십팔 점 이육 센티미터, 폭 십구 점 구육 센티미터로 압도적인 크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 칠사칠 팔 에프나 모형 크기가 길이 십팔 점 오 센티미터, 폭 십칠 점 삼 센티미터를 감안하면 두 기종 크기 차이가 느껴지지 않지만 기체의 수직 및 높이까지 모두 감안하면 에이 삼팔공이 압도적으로 크게 느껴지게 됩니다. 어, 실제로 비교를 해봐도 크기가 많이 차이나요. 피닉스 회사답게 위쪽 안테나 등 작은 것까지 도색을 빠지지 않고 섬세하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위쪽에 뾰족뾰족하게 올라온 부분이 모두 안테나를 표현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피닉스에서 나온 기종 모두 다 최근에 엔진 블레이드까지 표현이 되어서 출시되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들도 안테나를 만들어 출시되고 있어서 피닉스에선 다른 곳에 또 눈을 돌려 이제 엔진까지 표현을 해주고 있죠. 한 가지 단점이라면은 기체가 가벼워서 좀 이상했는데 이 두드려 보니까 맑은 소리가 나더라고요. 들어보세요 한번.
비행기가 클수록 들어가는 다이캐스트 원료도 많아져서 줄이기 위해 원가 절감을 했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다른 모형 회사의 A 삼백팔십 기체를 가져본 적이 없지만 이렇게 텅 비어 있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수집품 B 칠사칠 팔 기체와 비교를 하면 월등히 B 칠사팔이 무거워요. 엄청 가볍습니다. 두드리면 통통통통통통 소리가 들려요. 비교하기 위해서 칠사칠 팔 에프 기종을 들고 와서 두드려봤지만은 암만 해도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요. 다이캐스트는 전시용 완제품이고 기능이라고는 그냥 굴러가는 것밖에 안되기 때문에 딱히 필요한 말이 더 이상 없는 것 같네요. 상세한 모습만 보여드리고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